안녕하세요. 유니콘 오버로드 겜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주류 클래스 중 하나인 둠 나이트로 새로운 부대를 구성해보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력한 열 공격기를 보유하고 있어서 잘만 사용하면 무서운 클래스인데 사용하기가 워낙 까다로워서 창고에 있다가 금방 나왔습니다. 부대 구성원은 둠나이 그나일 드로이드 1 페더로드 1이 되겠습니다. 그나의 캐벌리 옐로 둠나이트에게 공격력 buff를 줄 거고 페더로드의 홀리 크레이들로 잘 죽는 둠나를 유지시켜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나에게 백은의 트라이던트를 장착시켜서 라이트닝 쉐이커로 적 1열 기절 후 다크 플레임으로 공격할 계획입니다. 이 부대의 약점은 당연히 비행계통인 그리폰과 와이번이며 페더로드가 체력이 약하고 비행계통이라서 어시스트 사격에 너무나 쉽게 죽습니다. 페더로드가 죽으면 힘든 조합이니 주의해야 됩니다. 화면에서 보다시피 적 세 부대의 어시스트 사격으로 인하여 페더로드가 시작하기도 전에 죽어서 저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어시스트를 막아주는 풍정의 수호석을 사용하니 결과가 180도 바뀝니다. 그러므로 어시스트를 항상 조심해야 되는 파티입니다. 세팅 설명 전에 간단하게 전투구도 보고 가실게요.
終わってないよ。動くな。レイヤ。
我に加護を、皆に加護を。
静かにして。回復するよ。
力を合わせよう。
邪魔するよ。終わってないよ。
やってやるよ。
続くぞ。次に備えよ。お返しだ。決めてやる。
動くな。どりゃ。
守りの力を。はあ。
好きにはさもらった。
治癒する。
おと。
대충의 전투 구도는 이렇게 흘러가고 상대의 비숍이 없으면 이지합니다. 이 build를 위해 둠 나이트 윌터와 헥터 형제를 영입했습니다. 윌터는 엔딩 이후 그랑코린성에서 영입 가능합니다. 헥터는 알비온에서 영입해왔고 성장 타입은 두 형제 모두 attacker speedster로 세팅했습니다. 그레이트 나이트의 공격력 buff를 받기 위해서 전열에 배치했고 물몸이라 간혹 적의 선타에 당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헥터에게는 암흑기사의 전투도끼를 챙겨주어서 옵션 스킬인 Desperate를 얻었고 이 스킬은 데미지는 약하지만 필중 스킬이라 Dark Flame 이후 남은 한 명의 회피율이 높은 소드맨이나 시프를 확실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스킬 세팅은 어려울 거 없이 저렇게 하였고 장비 또한 검소하게 세팅하였고 방패는 행동속도를 올리기 위해 보팔실드를 착용했습니다. 윌터도 드랑가시를 제외하면 검소한 장비 세팅이고 스킬 세팅은 Desperate를 제외하고 헥터와 동일합니다. 제롬은 백은 Trident를 장착시켜서 Lightning Shaker를 세팅했고 중요한 건 두 명의 둠나이트보다 행동속도가 빨라야 되기 때문에 보팔 shield를 장착하고 많은 횟수의 passive 스킬 사용이 필요하여 창정석 펜던트를 장착했습니다. 제롬의 성기절 후 두 형제의 Dark Flame이 기대가 됩니다. 제롬의 성장 타입은 attacker attacker였는데 이건 상관없긴 하지만 Toughness defender 쪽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드루이드는 국룰 모래먼지 지팡이를 착용시켜서 Sandstorm으로 적 전체 암흑을 빠르게 걸어서 느린 행동속도의 우리 기병들의 안전을 위해서 먼저 사용하게 세팅했습니다. 그 외에 Dark Flame이라는 기술 자체가 debuff인 상태의 적에게 추가 데미지가 있어서 사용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리고 offense curse, defense curse 등은 상황에 따라 순서를 바꿔가며 사용할 예정이고 개전 스킬은 Cursed Swap를 사용합니다. 성장 타입은 당연히 speedster입니다. 페더 로드도 빠르게 선턴을 잡아서 Holy Cradle을 사용해야 되기에 speedster로 맞춰놨습니다. Purifier를 장착시켜서 Sacred Cure로 적 debuff를 해결할 거고 Holy Cradle은 전열의 기병들에게 가장 먼저 사용할 것입니다. 스킬들이 전부 회복 관련 스킬이기 때문에 HP를 소모하여 공격하는 둠 나이트와 잘 어울리는 클래스인 듯 합니다. 스킬 세팅은 완벽하진 않지만 저 정도로 맞춰놓으니 열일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전 스킬인 Fast Heal은 전투 종료 후 아군의 HP가 없을 때 드루이드의 Cursed Swap와 잠시 바꿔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김없이 필드 테스트를 진행해보겠습니다.
行きます。どこへでもひとっ飛びですよ。はい。
立ちはだかるならこちらの勝ちです。お力になります。了解です。敵の射程に入ったようです。取りましたよ。どこへでもひとっ飛びですよ。
一暴れするか。どうすんだ。
체크해보니 위에 버서커 부대와 둠나이트 부대만 해결하면 되겠네요.
任せとけ。一瞬で終わらせてやる。
静かにしてら。じっとしてなさい。
守りの力を。
好きにはさせない。頑張って。
次に備えよ。
力を合わせよう。守りは任せろ。消し済みだ。やってやるよ。
燃えろ。一息つこう。チウス。
깔끔하게 클리어되는 모습이네요.
やったぜ。
日々精進だな。
口ほどにもない。指示はまだか。行ってくるぜ。覚悟しやがれ。
부대에 샤먼이 있을 때는 거의 70%가 샤먼의 기술 배치만 바꿔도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じっとしてなさい。とどめ。回復するわ。一息ついて。
皆に加護を。
静かにせよ。回復よ。
立て直そう。
回復するわ。回復よ。
一息つこう。
焼き尽くせ。うわ
一息ついて。
決める。見とけよ。
今だ。
かかってきて。好きにはさせない。はあ。回復するわ。
はあ。
静かにそこよ。
次に備えよ。立て直そう。受けてみろ。決めてやる。チウス。
じっとしてなさい。もらった。好きにはさせら。
当然。
この力が明日 を紡ぐ。
회피가 높은 그리폰을 상대하니 공격이 빗나가서 까다롭네요.
どうすんだ。任せ。制圧完了だ。待ちかねたぜ。おう、俺に任せな。
静かにしとどめ。じっとしてなさい。
守りの力を。
好きには食らえ。
次に備えよ。どんどん行くぜ。
守りは任せろ。倒れやしねえぜ。力を合わせよう。
立て直そう。
這いつくばれ。
一息つこう。
邪魔するよ。
ねじ伏せてやる。
やってやるよ。動くな。
治癒する。次に備えよ。
やったぜ。
限界を超えよう。
どうすんだ。任せとけ。覚悟しやがれ。
106 데미지면 가운데 둠 나이트가 딱 죽는 HP랑 같은데 이건 적 소서리스의 퀵 퀘스트로 아이스 코핀을 선타를 날린 후 그 옆에 워록들이 체이스 매직으로 추격딜을 넣어서 죽는 장면입니다. 이건 장비를 바꾸지 않는 이상 코딩으로 수정하기가 힘들겠네요.
静かにしてら。見てなさい。じっとしてな。
守りの力を立て直そう。
追い打ちだ。ふざけんな。
同志を守れ。
静かにして。
連携を。
一息つこう。
燃えな。やってやるよ。
続くぞ。
頼むよ。
見とけよ。燃え上がれ。決めてやる。
続くぜ。やってやれ。
燃え。小賢しい。
好きにはせよ。
力を合わせよう。
消しすぎだ。
治癒する。
まだまだやれるさ。
待ちかねたぜ。
문제있던 부분들은 해결이 되었으니 테스트는 종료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둠 나이트로 부대를 만들어 보았는데 HP 때문에 불안정하지만 페더로드가 이를 잘 커버해 주어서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아서 강력한 딜을 꽂아 넣는 게 매력이 있는 클래스입니다. 비주류 캐릭터라 저도 잘 사용은 안 했지만 이번에 사용하면서 재미있게 테스트했네요. 참 그리고 여기 난이도는 제노이라 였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